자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피곤하신가 보네. 자, 우리 책은 삼십삼 쪽입니다. 삼십삼 쪽에 우리 이제 보건행정의 범위 들어가겠습니다. 자, 거기 보시면 보건행정의 범위, 어, 시험 문제 엄청 많이 나왔겠구나라고 느끼셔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아무 생각 없이 외우셔야 됩니다. 자, 보건행정의 범위에 대해서 세 군데서 얘기를 했죠. 하나가 그 박스 안입니다. 더블유에이치오, 그 다음에 미국, 또 하나가 에멀전. 그래서 요 세 개 머릿속에 기억하시는데 이거를 하나부터 끝까지 다 외우셔야 돼. 전부 다 일곱 개씩 말씀하셨습니다. 일곱 개씩. 자, 일단 더블유에이치오 얘기했고, 미국 얘기했고, 그 다음에 에멀전 얘기했습니다. 요 세 개가 공통적으로 얘기한 게 딱 세 개입니다. 이거 무조건 외우셔야 돼. 공통적으로 얘기한 거. 뭘까요? 예, 보건교육입니다. 그 다음이 환경, 그 다음이 기록, 뭐 통계 이렇게도 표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세 개는 어, 세 군데 다 공통적으로 얘기하고 있어요. 그 다음에 두 개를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것도 있습니다. 일단 더블유에이치오 하면은 또 모자보건 얘기했었습니다. 그쵸? 모자보건을 얘기한 데가 또 어딜까요? 에멀전이 얘기를 했습니다. 모자보건. 그 다음이 또 공통적으로 얘기한 것 중에 하나가 감염병, 전염병 얘기했었습니다. 그리고 감염병이 얘기한 사람 또 누구? 에멀전이 또 얘기했어요. 감염병. 자, 감염병이 있으면 만성질환 꼭 나와야 되는 건 아시죠? 만성질환 누가 얘기했을까요? 네, 에멀전에서 만성질환 얘기를 했습니다. 만성질환. 벌써 여섯 개 다 왔습니다. 자, 마지막 하나 뭐 있을까요? 검사실. 검사실. 그러니까 만성질환은 검사실에서 검사받는다. 이렇게 해서 외우시는 것도 좋아. 그래서 검사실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. 그러면 더블유에이치오는 두 개 나왔나요? 뭐 했어요? 네, 의료기관. 그리고 또 하나가 간호 쪽 얘기했죠. 간호 쪽 얘기했습니다. 그래서 더블유에이치오하고 에멀전은 이렇게 하다 보면 다 끝난 거고요. 미국이 좀 많이 부족할 거예요. 미국 혹시 생각나는 대로 한번 얘기해 보실래요? 뭐, 뭐 있어요? 음, 보건시설 있었습니다. 그리고 예, 통제? 어, 감독 있었었고, 그 다음 음? 사업과 자원 간에 <laughs> 그래. 하여튼 더블유에이치오하고 에멀전은 확실히 일곱 개씩 나오고 미국은 잘 안 나오긴 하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요 정도로, 그러니까 여기 지금 아까 세 개는 무조건 외우시고 세 개는 공통적인 거니까 이게 나오다 나오다 못해서 이거 비교해서도 또 더블유에이치오는 얘기했고 에멀전은 얘기하는 건 뭐냐, 그리고 또, 또 하나는 뭐 더블유에이치오에서도 얘기를 했고 에멀전에서 얘기한 건 뭐냐, 이런 식으로도 나오거든요. 하여튼 어떻게 해서든지 구분해서 나오니까 무조건 외우시는 게 좋아. 그래서 일단 두 개는 좀 외우고 그 다음에 이 미국은 이제 틈틈이 외우셔야 되겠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 자, 보겠습니다.
더블유에이치오 일, 이, 삼 번. 자, 기록, 이 번의 보건교육, 삼 번의 환경. 그리고 미국도 일 번에 자, 기록 보이실 거고, 보건교육 이 번 보이실 거고, 그다음에 사 번이 환경 있을 겁니다. 자, 에멀전 일 번 통계, 요거 이제 우린 기록이라고 이제 해석을 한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번의 보건교육, 삼 번의 환경. 그래서 요 세 개는 다 똑같다. 자, 더블유에이치오 사 번 보세요. 전염병 나옵니다. 그리고 에멀전의